본명과 활동명이 같은 최우식의 출생지를 보면 1990년 3월 26일 서울특별시에서 이남 중 막내로 태어났다고 적혀있지만 국적은 캐나다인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한국에서 태어났지만 초등학교 5학년 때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밴쿠버 인근에 있는 코키틀럼으로 이민을 가서 그렇다고 합니다. 꼬마 최우식은 파인트리 세컨더리 스쿨을 시작으로 1년 학비가 1,500만 원에 달하는 캐나다 명문대인 사이먼 프레이저 대학교에서 무대 연출 전공을 하며 약 10년 동안 캐나다에서 거주하며 성인이 되지만 한국어가 훨씬 편하고 오히려 영어를 하려고 하면 긴장을 한다고 하는데요. 10년 동안 당연히 영어를 사용했겠지만 집에서 가족과 대화할 때는 물론 주로 한인타운에서 한국인 친구들과 많이 어울려서 한국어가 훨씬 편하다고 전해지고 있죠. 여하튼 어렸을 때부터 배트맨, 스파이더맨을 보고 자라면서 꿈꿔왔던 연출자의 꿈을 키우며 대학 생활을 하던 어느 날 친구한테 이런 얘기를 듣게 됩니다. 야, 한국에서 글로벌 오디션 열렸다는데 한번 신청해봐. 그 말에 최우식은 바로 온라인 오디션을 신청하게 되고 운이 좋게 합격하게 되어 부모님께 합격 소식을 얘기하게 되죠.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한국에서 연예인을 꿈꾸는 사람들만 수만 명이래. 되지도 않을 텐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마. 네 인생인데 한번 해봐. 인생의 쓴맛을 보고 돌아와서 공부해. 라는 부정적인 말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포기할 수 없었던 최우식은 부모님의 말을 뒤로한 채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싣게 되죠. 이 글로벌 오디션은 바로 드라마 드림하이였습니다. 그렇게 한국에 도착한 최우식은 먼저 중앙대학교 인문대학 아시아문화학부에 진학한 다음 3개월 동안 연기와 음악 수업을 받으며 촬영날만 기다리게 되죠. 그런데 이 모든 게 수포로 돌아가게 됩니다. 대표가 바뀌게 되면서 글로벌 오디션으로 뽑힌 사람들 전부가 출연할 수 없다는 통보를 받게 된 것이죠. 드림하이 하나만 보고 한국에 온 최우식은 갑자기 낙동강 오리알이 되어 지금 내가 뭐하고 있는 거지? 내가 여기에 왜 왔지? 라는 생각을 하며 슬럼프에 빠지게 됩니다. 물론 캐나다로 돌아가는 방법도 있었지만 이미 연기의 매력에 푹 빠진 상태여서 돌아갈 생각은 일절 하지 않고 학교를 다니며 계속해서 오디션을 보러 다니게 됩니다. 그 결과 2010년 21살 드라마 별순검 시즌3에 배역 이름이 양아치 선비인 단역으로 16초 정도 출연하게 되는데요. 분량이 적은 거에 실망했지만 그래도 안 나오는 것보다는 낫다는 생각을 하며 위로를 하던 그때 감독에게 너 전화번호 주고 가라. 나중에 연락할게 라는 말을 듣게 되죠. 그리고 이후 드라마 동이의 양반 1로 출연을 시작으로 드라마 볼수록 애교만점에서 정수정 대학 남친 역으로 출연하면서 조금씩 화면에 비춰지는 일이 많아지게 되고 결국 2011년 22살 드라마 짝패에서 배우 이상윤 아역으로 출연하면서 본격적으로 배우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 드라마 특수사건 전담반 10 시즌 1의 조연으로 출연하게 되면서 연락을 준다고 했던 감독과 재회를 하게 되는데 최우식은 반가운 마음에 찾아가서 말씀을 드리니 얼굴은 모르고 이름은 기억하며 아, 너였구나 하고 끝이 났다고 합니다. 여하튼 이후 영화 에튀드 솔로에 출연하며 영화계에도 발을 내딛게 되고 드라마 폼나게 살 거야 조연, 드라마 뿌리 깊은 나무에서 윤제문 아역으로 출연하게 되죠. 그 다음에 2012년 23살 본격적으로 최우식이라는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드라마 옥탑방 왕세자의 출연을 시작으로 예능 Real Mate in 호주, 박서준과 좋은 케미를 보여준 드라마 닥치고 패밀리, 드라마 스페셜 친구 중에 범인이 있다, 영화 비정한 도시에 출연하면서 자신의 이름을 점점 널리 알리게 됩니다. 이듬해인 2013년 24살 특수사건 전담반 10 시즌2, 드라마 후아유 카메오, 영화 은밀하게 위대하게, 실제로 출동까지 한 예능 심장이 뛴다, 웹드라마이지만 드라마 첫 주연을 맡은 낯선 하루, 그리고 드라마 페스티벌 수사부반장 왕조현을 지켜라에 출연하게 되죠. 이후 2014년 25살 예능 라디오스타, 드라마 너희들은 포위됐다 카메오, 가수 아이유의 노래 나의 옛날 이야기 뮤직비디오, 드라마 운명처럼 널 사랑해, 드라마 오만과 편견, 그리고 영화 첫 주연이며 배우 최우식을 조금이라도 더 알고 싶고 관심이 생겼으면 무조건 봐야 하는 영화 거인에 출연하게 되는데요. 이 영화를 통해 가장 인정받은 것은 물론 지금의 최우식을 만들어준 작품이라고도 볼 수 있으며 수많은 전문가들에게 본격적으로 호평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 영화 빅매치에 출연하게 되죠. 그 다음에 2015년 26살 웹드라마 드림나이트 카메오, 최우식의 잔망스러운 춤을 제대로 볼 수 있으며 처음으로 드라마 주연을 맡은 호구의 사랑, 가수 데이식스의 노래 Congratulation 뮤직비디오, 예능 정글의 법칙 니카라과 편, 드라마 나의 판타스틱한 장례식에 출연하게 되고 그해 열린 시상식에서 지난해 출연한 영화 거인으로 들꽃 영화상, 한국영화평론가협회상, 부산영화평론가협회상, 한국영화배우협회 스타의 밤 대한민국 톱스타상, 그리고 청룡영화상에서 한국영화 인기스타상과 4번의 신인 나무상을 받게 됩니다. 이듬해인 2016년 27살 예능 원나잇 푸드트립, 최우식의 필모그래프 중 첫 번째 천만 영화인 부산행, 2017년 28살 가수 임슬옹의 노래 그 순간 뮤직비디오, 가수 데이식스의 노래 예뻤어 뮤직비디오, 장기용과 좋은 케미를 보여준 웹드라마 썸남, 드라마 쌈마이웨이 카메오, 영화 호텔룸, 영화 옥자, 드라마 더 패키지, 그해 열린 시상식에서 특별 인기상 수상, 2018년 29살 영화 골든 슬럼버 카메오, 영화 궁합, 배우 김다미와 함께 출연한 영화 마녀, 그리고 영화 물개에 출연하게 되죠. 이후 2019년 30살 영화 그대 이름은 장미에 출연을 시작으로 최우식의 필모그래프 중 두 번째 천만 영화이며 어떤 연기를 했으며 어떤 영화인지 말해봤자 입 아픈 영화 기생충, 그리고 영화 사자에 출연하게 되고 그해 열린 칸 영화제에 영화 기생충으로 참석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2020년 31살 배우 이재훈, 안재용, 박정민, 박해수 등과 함께 영화 사냥의 시간에 출연하게 되는데요. 영화는 인기를 많이 얻지 못했지만 제작보고회에서 혼자 톡 튀는 의상을 입어 화제가 되죠. 이후 예능 여름방학에 출연하게 되고 그해에 미국에서 열린 시상식에서 지난해 출연한 기생충으로 5번의 최우수 앙상블상을 받게 됩니다. 이후 2021년 32살 22년 1월에 개봉 예정인 영화 경관의 피해 출연을 시작으로 개봉 예정 영화 원더랜드, 예능 윤스테이, 예능 유퀴즈 온더블럭, 유튜브 문명특급, 그리고 영화 마녀 이후 다시 김다미와 함께 드라마 그해 우리는에 출연하면서 왕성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말은 물론 생각할 때도 영어를 사용했지만 지금은 한국어로 생각하고 번역기를 돌려 영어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백치미가 있으며 박서준, 박형식, 픽보이, 방탄소년단 비와 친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예능 심장이 뛴다를 촬영 중 실제로 출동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실제 출동 현장이 고양 종합터미널에 화재가 났을 당시 진압요원으로 투입했다고 전해지고 있죠. 다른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재생 목록, 이번 영상이 재미있으셨거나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